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하나님은 그 얼굴 빛을 내게 비추사 은혜 주시기 원하네.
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사랑하는 딸 하라를 모태신앙으로 키울 수 있도록 엄마 김선옥 집사를 전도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세교성전 입당 예배일 급하게 출산이 임박하여 담임 목사님께 전화로 기도받고 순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세교 깍꿍반, 유치부, 영락어린이집, 유년부, 교회학교의 가르침 아래 성장하게 하심 또한 감사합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삶 사는 축복된 아이로 응원하고 기도하며 키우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현재 이비에스 딩동댕 친구들 방송을 앞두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오디션을 통해 실패를 먼저 경험했지만 그때마다 불평하지 않고 참고 기다리는 법을 기도하면서 배웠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 친구들, 부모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딩동댕 친구들 주인공으로 연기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의 주인공이십니다. 하나님 손에 모든 걸 맡기고 하는 멋진 배우로 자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해요!